안녕하세요. 부자엄마 생존기입니다. 월급만으로 부자가 될 수 없다는 사실을, 열심히 하면 잘 살 수 있다는 그 거짓말을 조금 더 일찍 알았더라면 좋았을 뻔했습니다. 부자는 이 사실을 누가 더 빨리 알고 깨우치느냐에 따라서 부자가 빨리 되느냐 못 되느냐가 결정되는 게임이란 생각이 듭니다. 분명한 건 월 천만 원 이상 버는 사람들은 그 사실을 이미 알고 실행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결혼 후 십 년 맞벌이를 하면서 두 아이를 낳고 키웠습니다. 매일매일이 전쟁이었고 두 아이는 엄마의 사랑이 너무나 필요했는데 현실이 그렇지 못하니 아이 케어와 돈 둘 다 채우기 위해서는 슈퍼우먼이 될 수밖에 없었고 그러니 힘이 많이 부치고 힘들었었습니다. 팔십이 년생 김지영처럼 말입니다. 뾰족한 해결 방법은 찾지 못한 채 십 년 동안 기계처럼 눈앞에 현실이 시키는 대로 그 톱니바퀴 내에서 계속 열심히 발을 굴리며 돌고 있었습니다. 회사 밖은 너무 위험해 라고 했지만 톱니바퀴 안에서 아니라고 해서 안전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퇴사를 하고 내가 매일매일 어디에 구속받지 않고 아이를 케어하면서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퇴사 후 정확히 일 년 만에 소득 영 원이었던 평범한 전업주부인 제가 월 오백만 원 버는 구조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저는 평범한 사람이 월 천만 원 이상 버는 공통적인 특징 세 가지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월 천만 원 버는 평범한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월 천만 원이라고 하면 무슨 일을 하길래 월 천만 원을 벌까? 사업을 하나? 한 번쯤 궁금해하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저는 누구보다도 궁금해했었습니다. 월 천만 원 버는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일을 하는 걸까? 공통적인 특징 세 가지 중 첫째, 그들은 돈이 들어오는 경로가 한 곳이 아닌 여러 곳이었습니다. 월 천만 원을 한 곳에서 버는 경우보다 몇 가지 경로를 통해 들어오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면 월급 외에 자본소득인 월세가 들어온다든지 책을 출판하여 인세가 들어온다든지 아니면 다른 리스크가 적은 사업을 병행한다든지 말입니다. 사실 의사나 변호사 같은 전문직이 아니고서는 평범한 직장인이 월급만으로 월 일천만 원 버는 경우는 거의 드물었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월급이 내 수입의 유일한 통로인데 그들은 월급 외에 수입이 들어오는 통로를 여러 개 계속 만들어 월 천만 원 이상으로 만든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월 천만 원 버는 사람이라고 해서 특별히 재능이 있고 나보다 많이 뛰어난 사람이 아니라 평범한 대부분의 사람들과 똑같은데 단지 월급 외의 수익 구조를 하나 둘씩 만든 사람이란 것이었습니다. 그 말인 즉슨 평범한 사람도 월급 외의 수익 구조를 만들면 월 천만 원이 된다라는 어찌 보면 간단한 원리가 있었습니다. 둘째, 그들은 어떤 것을 소비하는 소비자가 아니라 생산하는 생산자였습니다. 월세 받는 그들은 장소를 공급해주는 생산자였고, 자본 없이 성공한 그들은 자신의 노하우, 지식을 공급해주는 생산자였고, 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그들은 남들이 필요한 물건을 만들어 판매하는 생산자였습니다. 그들의 하루 일과는 소비자 쪽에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닌 생산하는 것에 맞춰져 있었습니다. 여기서 나의 하루 일과가 과연 어느 쪽에 맞춰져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셋째, 그들은 성공할 때까지 계속 시도한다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들은 시도하고 실패하고 다시 시도하고 실패하고 또 다시 시도했습니다. 실패했을 때 실패라 생각하고 더 이상 하지 않고 멈출 때가 진짜, 진짜 실패다라고 했습니다. 그곳 실패한 지점에서 나 자신에게 더 이상 다시 해볼 기회를 주지 않기 때문에 실패한 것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기회를 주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내 자신이라는 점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홈런을 칠 때까지 계속 나에게 무한정 기회를 주었기에 결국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월 천만 원 이상 버는 사람들에게는 특별한 비법이 있고 특별한 능력이 있을 거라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생각보다 어찌 보면 우리들처럼 똑같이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한 가지로 요약하자면 그들은 생산자로서 수입 경로를 다양화시켜 계속 시도한다 였습니다. 쉬운 듯 어려워 보이고 어려운 듯 쉬워 보이기도 합니다. 저는 지금 말씀드린 월 천만 원 이상 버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 세 가지를 발견하고 나서 그들처럼 그렇게 평범함을 비범함으로 만들어 가려고 계속 도전하고 있는 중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퇴사 후 소득 영 원이었던 육아맘인 제가 월 오백만 원을 버는 구조를 어떻게 만들게 되었는지 현실적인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모두 월 천만 원까지 버는 그날까지 그 방법과 과정에 대해서 계속 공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